말씀은 내 발의 등불이 되어 내가 가는 길을 비추어 주네. 길을 잃은 나를 불러주시고 어두운 밤속 빛을 밝혀주시네.
It's Bible time!
시월 삼십일 목요일 It's Bible Time. 네, 여러분 내일은 시월의 마지막 날 시월 삼십일일 Fall Festival이 있는 날입니다. 여러분 꼭 주변 이웃분들을 초청하셔서 전도의 기회로 삼으시고 또 우리 아이들이 세상 문화 할로윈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있고 또 복음이 있고 찬양이 흘러나오는 또 기쁨이 넘치고 즐거움이 가득한 Fall Festival에서 하루를 보낼 수 있도록 꼭 함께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오늘 말씀은 스가랴 십사 장 구 절에서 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말씀 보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천하의 왕이 되시리니 그날에는 여호와께서 홀로 한 분이실 것이요 그의 이름이 홀로 하나이실 것이라. 온 땅이 아라바같이 되되 게바에서 예루살렘 남쪽 림몬까지 이를 것이며 예루살렘에 높이 들려 그 본처에 있으리니 베냐민 문에서부터 첫 문 자리와 성 모퉁이 문까지 또 하나넬 망대에서부터 왕의 포도주 짜는 곳까지라. 사람이 그 가운데에 살며 다시는 저주가 있지 아니하리니 예루살렘이 평안히 서리로다. 예루살렘을 친 모든 백성에게 여호와께서 내리실 재앙은 이러하니 곧 섰을 때에 그들의 살이 썩으며 그들의 눈동자가 눈구멍 속에서 썩으며 그들의 혀가 입속에서 썩을 것이요. 그날에 여호와께서 그들을 크게 요란하게 하시리니 피차 손으로 붙잡으며 피차 손을 들어 칠 것이며 유다도 예루살렘에서 싸우리니 이때에 사방에 있는 이방 나라들의 보화 곧 금, 은과 의복이 심히 많이 모여질 것이요. 또 말과 노새와 낙타와 나귀와 그 진에 있는 모든 가축에게 미칠 재앙도 그 재앙과 같으리라.
네, 오늘 생명의 삶 제목은 온 세상의 왕이 보복하시는 날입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온 세상의 왕이십니다. 천하의 왕이십니다. 온 우주를 지으시고 또 역사를 다스리시는 하나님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여기서 보복이라는 단어가 다소 두렵게 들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말하는 보복은 단순한 인간의 감정, 복수나 분노가 아니라 공의로우신 왕이신 하나님의 악을 멸하시고 또 의를 세우시는 거룩한 회복의 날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은 이 날이 두렵지 않습니다. 기쁨과 소망의 날인 줄로 믿습니다. 그 날을 기대하며 우리 함께 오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 절 말씀 초반에 여호와께서 천하의 왕이 되시리니 아멘. 이 땅의 모든 역사의 결론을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천하의 왕이 되시리니. 여러분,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회복을 약속하셨습니다. 예루살렘을 세우시고 또 악인들, 원수들을 멸절하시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스가랴 선지자가 그 약속들의 완성의 말씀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천하의 왕이 되신다. 이렇게 선포하는 것이죠. 아멘. 여러분, 하나님은 왕이십니다. 하나님만 왕이십니다. 온 우주를 지으시고 창조하시고 다스리시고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은요, 이스라엘의 왕이실 뿐만 아니라 모든 나라, 모든 족속, 모든 백성들의 왕이십니다. 하나님만 왕이십니다. 그런데 저와 여러분은 지금 이 세상 속에서 수많은 거짓된 왕들 사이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물질이 왕이 되고요, 또 명예가 왕이 되고 자기 자신이 왕이 되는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통치를 점점 잊어가곤 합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 성경 말씀은 분명히 선포합니다. 하나님은 왕이십니다. 하나님만 왕이십니다. 그날 하나님의 완전한 통치가 임하는 그날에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거짓된 왕들을 무너뜨리시고 온 세상의 진짜 왕이신 하나님의 이름만 세워질 것입니다. 아멘. 이어서 구 절 말씀, 그날에는 여호와께서 홀로 한 분이실 것이요 그의 이름이 홀로 하나이실 것이라. 모든 혼란이 끝나고 모든 분열은 끊어지고 마침내 하나님의 이름만 높임을 받는 하나님만 왕이신 그날이 옵니다. 여러분, 이 세상은요, 수많은 이름들이 있습니다. 사람들은요, 각기 자신의 이름을 높이기 위해 경쟁합니다. 또 국가와 또 기업, 이념은 자신들의 이름을 앞세워서 세상을 주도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그날 하나님의 완전한 통치가 임하는 그날에 세상의 모든 이름들은 결국 그 빛을 잃어버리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만이 남게 될 것입니다. 어떠한 이름도 어떠한 권세도 결국 여호와의 이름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여러분, 그러나 한 가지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것이 하나님은요, 누군가와 경쟁해서 높아지시는 분이 결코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이미 홀로 완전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 홀로 완전하신 분이십니다. 구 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홀로 한 분이실 것이요, 이 말은 단순히 다른 신들이 모두 사라질 것이다, 이것을 뛰어넘어서 하나님 외에 모든 의지할 만한 것들은 다 사라지게 될 것이다. 의존의 대상들은 모두 사라지고 오직 하나님의 이름만 남고 하나님만 우리의 전부가 되신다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그날에 사람들은 결코 내가 했다, 나의 힘으로 했다 자랑하지 못할 것입니다. 나의 힘, 나의 생각, 나의 뜻, 나의 계획을 결코 자랑할 수 없을 것입니다. 나의 생각으로 했다, 나의 지혜로 했다, 나의 계획으로 했다 외쳤던 그 모든 교만들은 결국 하나님의 이름 앞에서 무너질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입술이 일제히 하나님을 향해 고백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왕이십니다. 하나님만 왕이십니다. 그리고 여러분, 그 날을 소망하며 기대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은요, 이미 오늘도 하나님의 통치를 받으며 살아가는 존재들입니다. 하나님의 통치는요, 먼 훗날의 통치가 아닙니다. 왕이신 하나님은 먼 훗날의 왕이 아니라 지금 오늘 하루도 저와 여러분의 삶을 다스리시고 주관하시는 왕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시간 저와 여러분 이렇게 고백하길 원합니다. 하나님은 왕이십니다. 하나님만 왕이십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통치하심 아래에서 온전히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맡겨드리는 인생들 다 되시길 소망합니다. 이어서 십 절 말씀에 온 땅이 아라바같이 되되 게바에서 예루살렘 남쪽 림몬까지 이를 것이며, 여러분 아라바는요 갈릴리 호수 남쪽에서 사해를 거쳐서 어, 홍해 북쪽에 아카바만까지 이르는 아주 긴 평야입니다. 어, 평평한 아주 넓고 긴 지역이죠. 이스라엘 동쪽 편으로 이렇게 길게 이어지는 평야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스가랴 선지자가 온 땅이 아라바 같이 되되 라고 말한 것은 단순히 지형이 바뀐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단순히 지형이 바뀐다라고 한 것이 아니라 모든 세상의 높고 낮음이 평평하게 될 것이다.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그날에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의 모든 질서를 재정비하신다는 말이죠. 지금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는 이 세상에는 높고 낮음이 있습니다.
권력의 산이 있고요, 부의 산이 있고요, 명예의 산이 있습니다. 누군가는 교만으로 높아지고 또 누군가는 낮은 곳에서 눌려서 살아갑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그날에는요, 모든 높고 낮음이 평평하게 될 것입니다. 그날의 모든 불균형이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높아진 것은 낮아지고 낮아진 것은 높아지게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세상에서 낮은 자로 살아간다고 해서 결코 두려워하거나 억눌릴 필요도 또 기죽어서 살아갈 필요도 없습니다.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또 더불어서 세상에서 높은 자로 살아간다 할지라도 교만할 필요도 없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그날 마지막 날에 모든 것을 평평하게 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세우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높은 자를 낮추시고 또 낮은 자를 높이십니다. 그리고 교만한 자를 낮추시고 겸손한 자, 낮은 자를 높이십니다. 겸손한 자를 들어 세우십니다. 여러분, 세상이 주는 높임은 잠시 잠깐이지만 하나님께서 세워주시는 그 높임은 영원합니다. 세상의 평판은 잠시 잠깐이지만 하나님의 평판은 영원합니다. 하나님이 세워주시는 자리는 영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사람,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사람은 결국 하나님의 그날에 제자리를 찾아가 하나님께서 세워주시는 그 자리에 서게 될 것입니다. 십 절 말씀 이어서 예루살렘이 높이 들려 그 본처에 있으리니. 여러분, 평평해진 땅 위로 한 도시가 높이 들림을 받습니다. 바로 예루살렘이죠. 예루살렘이 높이 들려 그 본처에 있으리라. 이 말씀은 단순히 도시가 높아진다는 말씀이 아니겠죠. 모든 것이 평평해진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다시 중심으로 모으시고 세워주실 것이다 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중심으로 모으시고 또 무너졌던 예배를 회복시키시고 하나님의 임재의 자리를 다시 바로 세우실 것입니다. 세상의 모든 권세와 영광이 낮아진 그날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은혜로 높이 세우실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은 그 자리가 바로 본처라고 말씀하십니다. 본처. 여러분, 하나님께서 본처라고 하신 것은 처음부터 우리에게 정해주신 자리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 높이 세워주시는 그 자리는요, 처음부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정해주신 우리의 자리라는 것이죠. 여러분, 저는 저희 딸아이가 집에서 장난감을 갖고 놀다가 이렇게 온 집안이 어지럽혀지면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하곤 합니다. 모두 제자리, 모두 제자리. 이렇게 말하면 결국 모든 장난감들은 제자리를 찾고 집안은 깨끗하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도 그날에 마지막 날, 하나님의 완전한 통치가 임하는 그날에 이렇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모두 제자리. 하나님께서 모두 제자리 말씀하실 때에 세상의 모든 높고 낮음은 평평해지고 결국 제자리를 찾아갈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 한 가지는 바로 우리의 제자리가요, 저기 저 낮은 곳이 아니라 저기 저 높은 곳, 왕의 아들, 왕의 딸로서 높이 세움을 받는 저 높은 자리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록 이 세상에서 우리가 세상으로부터 손가락질 받고 조롱받고 비웃음 당한다 하여도 여러분 결코 두려워하거나 기죽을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의 자리는 저기 저 높은 자리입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자리를 우리에게 예비해 두셨습니다. 그날을 기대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제자리로 두실 그날을 기대하고 기다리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왕의 아들로서 왕의 딸로서 가장 높은 자리에 하나님과 함께 영광스러운 자리에 함께하게 될 그날을 기대하며 오늘 하루도 예배의 자리를 지키시고 기도의 자리를 지키시고 믿음의 자리를 계속해서 지켜가시며 하나님의 임재 안에 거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도 왕이신 하나님의 통치를 받으며 하나님께 우리의 완전한 삶을 내어드리는, 맡겨드리는 하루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왕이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왕이십니다. 하나님은 천하의 왕이십니다. 이스라엘의 왕이신 하나님은 온 우주의 왕이십니다. 하나님, 나를 통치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다스려 주시옵소서. 나의 삶, 나의 말, 나의 입술, 나의 생각, 더불어서 나의 가정과 또 직장과 일터와 교회까지 하나님 다스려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통치 아래 거하길 원합니다. 더불어 하나님 그날을 기다립니다. 그날을 기대합니다. 하나님의 완전한 통치가 임하는 그날을 기대하며 믿음으로 살아가길 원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 예비해 두신 그 자리를 우리가 믿고 신뢰하며 나아가오니 오늘 하루도 믿음의 자리를 지킬 수 있도록 주님 우리에게 힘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통치 아래 예배의 자리를 지키고 기도의 자리를 지키고 말씀의 자리를 지키는 우리 모든 인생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이름만 높이는 우리의 인생들 되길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왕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의 문을 여소서. 하늘의 문을 여소서. 이곳을 주목하소서. 주를 향한 노래가 꺼지지 않으니 하늘을 열고 보소서. 이곳에 임재하소서. 주님을 기다립니다. 기도의 향기가 하늘에 닿으니 주여 임재하여 주소서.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하늘의 문을 여소서.
하늘의 문을 여소서. 이곳을 주목하소서. 주를 향한 노래가 꺼지지 않으니 하늘을 열고 보소서.
주님 이곳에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이곳에 임재하소서. 주님을 기다립니다. 기도의 향기가 하늘에 닿으니 주여 임재하여 주소서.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